자, 안녕하세요. 착한샷시이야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비자님들이 샤시 교체 공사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궁금한 부분들을 여태까지 제가 전화를 받고 상담을 해드렸던 부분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또 키게 됐습니다. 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일요일 이제 실측하고 이제 사무실로 이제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 제일 궁금해 하셨던 게 뭐냐? 제일 첫째, 샤시 교체 공사를 할 때 이제 요즘에 핫하죠? 왜 이제 빈 공간에 시멘트 몰탈 상층을 하는 곳이 있고 없는 곳이 있냐? 이 질문이 제일 많았고요. 둘째는 공사를 했는데 문이 안 맞는답니다. 예. 뭐 예를 들어서 제 영상을 보면은 이제 새장문 같은 경우에 가운데로 몰고 또 왼쪽으로 몰고 오른쪽으로 몰았을 때 문이 맞아야 된다. 근데 그 부분에도 이제 어차피 오차범위라는 건 있어요. 오차범위 한 2, 3mm 내외까지는 저도 이제 인정을 하는 부분인데, 이제 그 부분을 보고 안 맞는다, 우리 집은 그 밑에가 처진 것 같다. 진짜로 이제 좀 입주자님 중에 수평대를 직접 사셔서 이제 수평을 이제 보신 분도 계십니다. 네, 레벨기 요즘에 얼마 안 하죠? 몇만 원대 레벨기도 있습니다. 예, 그럼 그 레벨기를 이용해 가지고 뛰어봤더니 수평이 일자로 형성돼서 이렇게 휘는 게 아니라, 예, 지그재그로 춤을 춘다 그러죠. 예, 이런 식으로다가 안 맞는다. 이러면 하자가 아니냐. 예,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샤시 하자, 그거는 이제 시공이 잘못된 거죠. 처음에 시공하는 사람이 얼마나 레벨을 잘 맞추고 그 레벨을 본 자리가 무거운 유리가 올라갔을 때 처지지 않게끔 많이 받쳐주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울림이 덜하겠죠. 이런 식으로 울렁울렁울렁한 느낌이 덜할 텐데, 그런 공정을 이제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어느 부분, 특정 부분만 이제 고임을 하다 보니까 고임이 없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문이 왔다 갔다 거리면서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전화도 많았고요. 그 다음에 뭐 공사를 했는데 누수, 예, 누수 얘기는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저한테 통화하다 보면은 뭐 샤시 공사한 지 2달밖에 안 되는데 물이 샌다. 근데 뭐 업체는 뭐 죄송한 얘기지만 전화도 안 받는다. 그리고 벽에 철근 골조에 크랙이 가가지고 물이 그쪽으로 유입이 된 거다. 예, 이런 부분들로 이제 답답하셔가지고 이제 전화가 많이 오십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그때그때마다 이제 상황마다 이제 설명을 드리긴 하는데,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게 뭐 정답은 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100%는 장담 못 합니다. <laughs> 저도 이제 그 상황이나 이런 거를 저도 눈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봐야지만, 아, 이거는 이제 뭐가 잘못된 것이다, 이걸 알 수가 있는데, 전화상으로는 그런 걸 알 수가 없으니까 정확하게 답변 드리기 힘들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요즘에 보면 유튜브로 이제 광고들 많이 하시잖아요. 저 역시도 이제 유튜브로 광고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틀린 점이, 공사, 무조건 계약을 따내기 위해서 공사 전 사진과 마감 사진만 두고 여기는 이렇게 변하고 무슨 제품으로 시공을 했고 어떻게 마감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내용들만 올린 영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는 말 그대로 그냥 물건 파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새 제품 보고 그냥 눈으로 홈쇼핑이죠. 홈쇼핑에서 저 이쁘네. 그냥 한번 사보고, 예, 카드 결제하면 집으로 오죠. 예, 그럼 보고, 그거 대신에 홈쇼핑은 어떻습니까? 마음에 안 들면 반품이 되죠. 근데 샤시 공사는 이제 반품이 안 됩니다. 마음에 안 들어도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쓰시든지 아니면 계속 싸우면서 나중에 그 민사로 가버려도 굉장히 힘듭니다. 예, 그 보수 받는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창호공사는 홈쇼핑에서 물건 사는 게 아니다. 진짜 중요한 내 집에 평생 동안 쓸 샤시를 한번 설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공정이다. 그래서 더 꼼꼼하고 더 확인하고 확인하고 믿을 수 있는 업체에 맡겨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샤시공사 AS 기간을 뭐 이게 두고는 있지만 AS가 발생이 안 되면 더 좋은 거겠죠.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도 지금 AS는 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 한 2, 3년 된 것 같은데, 뭐 그 전부터 이제 혼자 아무래도 이제 혼자 전체적인 이제 관리를 한 때부터니까 한 7, 8년 정도 전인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는 AS 나온 적이 없습니다. 뭐 간혹 이제 잠금 장치가 이제 막 1, 2mm 오차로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이제 안 열리는 부분 한두 건 있었는데요. 예, 그 부분은 뭐 간단하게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 그런 조정을 해본 기억이 있고요. 자, 그럼 우리가 AS가 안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유튜브를 보니까 뭐 다 이쁘고 다 말도 잘하고 뭐 영상도 깔끔하게 나오고 다 그래요. 근데 이제 우리가 사진으로 완료된 사진을 보는 것보다는 영상으로 공사 과정을 보여드리면 어떨까요? 내 샤시 공사 할 때 샤시 밑에 부분은 어떻게 마감이 이루어지는지, 왼쪽 오른쪽 면, 천장면, 방수 공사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는지, 이런 영상을 그래도 올려서 그거를 영상을 확인을 하면, 이렇게 작업이 되고 이런 작업까지 했는데 물이 샌다? 아, 그러면 다른 이유가 있겠구나. 또 요 정도까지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죠, 저희가. 예, 그러면 소비자님들이 답답하진 않으실 거예요. 근데 그런 영상들이 없습니다. 모든 업체들이 보면은 공사를 이제 처음에 철거할 때 설명하고 나중에 완료된 후에 이 자리는 뭐 L사, 모사 뭘 걸었습니다. 예, 뭐 유리는 몇 미리를 끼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됩니다. 여기는 이 보드를 뭐 대줬습니다. 샤시 밑에는 벽돌 놓고 시멘트 채워가지고 미장 쳐서 뭐 타일을 붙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들만 하시죠. 근데 이제 제 영상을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모든 과정이 다 들어있습니다.
샤시 밑에 부분 같은 경우에 처음에 이제 벽돌 넣고 그 다음에 사춤하고 타일 붙이고 영상 천천히 보실 수 있게끔 꼼꼼하게 넣어 드렸고요. 자, 실리콘 하는 작업 최근 영상에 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3단계에 걸쳐서 이제 마감이 되는지, 이렇게 했을 때 누수가 제일 안 생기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예, 그 영상. 아니면은 단열 부분, 샤시를 공사를 하는데 우리가 보면은 이제 롱창, 하프창이 있어요. 하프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샤시 밑에 부분이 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샤시가 예전 샤시보다 바가 넓어요. 예전에는 지금 보면 요만한 한 110mm, 120mm 요 정도 샤시가 있었다면 요즘에는 이제 그거보다 더 넓은 샤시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폭이. 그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집 안으로 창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럼 집 안으로 창이 들어오면 거기에다가 어떻게 고정합니까? 예, 앵글로 고정을 해야죠. 앵글 고정 없이 그냥 한 반 정도만 걸쳐 가지고 뒤쪽에다가 고임목을 고여서 이제 시공을 한다면 맞출 수는 있습니다. 근데 유리가 너무 무거우면은 이제 꺼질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 부분과 그 다음에 누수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항상 중요시 얘기했던 부분, 샤시 공사를 할 때 누수가 도대체 왜 생기냐? 윗집에서 크랙이 간다로 밑에 집으로 들어오지 않는 이상 외벽에는 크랙이 많이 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집과 윗집 사이 공간이 한 30cm에서 50cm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노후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페인트 도장을 뭐 5년마다 한 번씩 하죠. 그때마다 계속 거기를 이제 긁어내지 않고 더 빠르고 더 빠르고 그러다 보면 이제 페인트가 햇빛을 받고 아무래도 빗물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금이 많이 가요. 예, 크랙 같은 게 많이 갑니다. 그럼 그 부분은 물이 들어왔을 때 이제 내 샤시 공사 한 데까지 오지 말아야 되는데 창호를 너무 바깥으로 시공을 해버리니까 이제 샤시 실리콘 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한 번 들어온 물은 샤시 속에서 낮은 곳을 찾아서 흐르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집 안쪽으로 이제 누수가 생겨서 뭐 페인트가 뭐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하얀색으로 이제 백화현상이 일어난다든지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영상이 있나요? 그런 영상 없죠. 샤시 시공도 중요하지만 코킹 쏘는 것도 중요하고 안 처지게 해주는 것도 중요해요. 자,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자, 우리가 유튜브를 보고 아니면 블로그나 여러 가지 사이트를 이용해서 창호 교체 공사하는 업체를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공사 방법을 보여주는 업체, 어떤 자재로 어떻게 시공이 되는지 알려주는 업체에서 공사를 맡기시는 게 아무래도 소비자님들이 더 믿음이 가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 보여주면 안 보여주는 이유도 있을 수 있어요. 왜 안 보여주는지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없어서, 아마 영상 찍으신 분이 하루 종일 현장에 없다 보니까 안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과연 사람이 간혹 이런 말씀들 많이 해요. 입주자님들이 어디 나가셔야 되는데 제가 나가면은 공사를 다 꼼꼼히 되나요? 아니면 보고 있어야 되나요? 예, 이런 말씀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얘기하죠. 안 보고 계셔도 됩니다. 보시던 안 보이시던 옆에 계시던 저는 일하는 건 항상 똑같이 공사를 합니다. 근데 모든 업체가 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공사 과정을 오픈을 해 주셔야죠. 아니면 영상이라도 남겨서 이런 샤시 공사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하고 한 번만 보여줘도 소비자님들이 이제 궁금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저한테 그런 질문도 안 하실 것 같고요. 여러 가지로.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업체 선정이 제일 중요한데, 업체를 선정함에 있어서 이제 보다 많은 정보를 가지고 이제 알아보셔야 된다. 예, 영상도 찾아보시고 상담도 충분히 받아보시고 꼭 금액만 가지고 따지지 마세요. 금액. 어디는 똑같은 제품인데 어디는 1,000만 원인데 어디는 950만 원에 공사를 한다. 그럼 거기에 맞는 다 상황이 있습니다. 자재를 더 좋은, 부자재를 더 좋은 걸 쓰던지 아니면 그쪽 업체에서 안 하는 공정을 더 하던지, 그래서 시간이 더 걸리던지 이런 부분으로 이제 차이가 나는 거고요. 뭐 정품을 쓰네 비품을 쓰네 이거는 두 번째 문제입니다. 그거는 이제 뭐 제작 라인에서 이제 기본이기 때문에 아직도 뭐 비품 쓰시는 업체들도 있겠지만, 예, 요즘에 뭐 제가 쓰는 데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예, 저는 그 부분 가지고서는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건 저도 속에 들어가 있어서요. 예, 모릅니다. 보강재 같은 경우에는 속에 들어있는 거 어떻게 봐요? 다 뜯어보고서 이제 봐야 되는 부분인데, 이제 아무래도 공식 대리점이나 이제 이렇게 좀 관리를 받는 업체에서, 예, 제작 라인이 왔다고 하면은 이제 그런 거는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뭐 똑같은 영상 많습니다. 예, 그런 영상도 일단 그 부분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제일 중요한 거 금액, 똑같은 제품이라 해가지고 금액 똑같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 시공 과정, 예, 어떤 제품을 어떻게 시공하는지, 예, 꼭 필요합니다. 그 영상 꼭 확인 아니면 요청. 만약에 못 본다 그럼 현장에서 보고 계셔야죠. 어떤 자재를 어떻게 시공을 하는지. 예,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창호 교체하는 데 있어서 이 영상으로 소비자님들이 창호 교체 업체를 선정할 때 기준이 되는 부분을 일단 이야기를 드렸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영상 마감 부분 이럴 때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아니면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지 튼튼하다, 이런 좀 공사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예, 소비자님이랑 좀 소통을 좀 많이 해서 또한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저 역시도 이제 좀 배워서 더 나은 방법으로 공사를 할 수 있으면 저도 좋거든요. 그럼 AS가 발생이 아예 제로가 되겠죠. 예, 그렇게 된다면, 예, 그래서 이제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고자 이제 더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혹시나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예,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그 부분을 제가 집중적으로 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